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일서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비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특별히 마지막 때에 세상의 유혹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유혹 가운데, 시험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가. 어제 하나님의 자녀됨을 분명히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양자가 아니라 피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됨을 분명히 확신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 어떤 유혹과 시험 가운데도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요한은 다시 한번 이 죄의 문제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전 인류가 가진 한 가지 공통점은 죄입니다. 인류는 누구나 막론하고 어느 시대나 예외 없이 누구든지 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죄 중에서 태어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다윗은 고백하기를 시편 51편 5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도 동일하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중에 진정한 의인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죄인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4절을 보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인간에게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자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도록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 율법은 마태복음 5장 18절에 기록된 대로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죄는 불법입니다. 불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에 반대되는 모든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하면 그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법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개인이 아닌 국가의 법에 의해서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모든 인류는 나라와 종족과 언어와 문화와 시대를 초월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모두 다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죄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하는 것이죠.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에 그 사람을 비추어 보면 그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죄가 보이고 깨달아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지 않으면 전혀 죄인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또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죄를 지은 것을 인정하지만 통회하지 않습니다. 죄를 들킨 사람은 감옥에 가고 운 좋게 죄를 들키지 않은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게 세상의 모습이지요. 그래서 죄를 지어도 들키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도리어 죄를 들키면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다른 사람도 똑같이 죄를 짓는데 왜 나만 벌을 받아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지요. 이것이 보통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생각가지고 있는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들여다보면 보이지 않았던 죄의 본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죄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서 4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뜻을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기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율법입니다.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벌거벗은 것처럼 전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숨은 것도 훤히 드러나게 됩니다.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도 죄로 느끼기 시작합니다. 죄의 정체를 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바로 우리의 실체를 보게 되고 어떤 이론과 지식과 지식으로 무장했던 우리를 깨뜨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어와야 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빛에 접근해야 죄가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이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에는 이 죄의 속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리거나 미련하거나 교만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모를 뿐이지 모든 사람은 나면서부터 죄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이 벌어지기만 하면 우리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 죄를 짓고 싶어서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죄를 거부합니다. 그렇지만 죄를 짓습니다. 자, 왜 자꾸 죄를 짓게 될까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죄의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죄를 계속해서 짓는 이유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며 성경의 말씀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우리가 예민해집니다. 죄를 하나 지으려고 그러면 땀을 흘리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왜요? 말씀이 우리를 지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저 쉽게 거짓말하고 쉽게 사기치고 못된 짓을 쉽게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거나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기준을 세워나가다 보면 죄의 무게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끊임없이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면 죄 지을 마음이 없어집니다. 죄 짓는 것이 힘들어지는 것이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말씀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변화된 삶인 줄 믿습니다. 변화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숨겨진 죄악들이 깨어지는 것이 진정한 변화입니다. 우리 안에 숨겨져 있던 마귀가 떠나는 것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있어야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죄에서 우리는 해방될 수 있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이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말씀이 있는 곳에 죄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말씀이 있으면 죄를 짓고 싶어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말씀이 없으면 죄를 안 짓고 싶어도 자꾸 죄 가운데 노출되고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히 아는 것과 이 마지막 때에 또 거짓 선지자들 또 적그리스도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이 죄를 끊기를 결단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죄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죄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몸 가운데 몰아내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죄가 노력한다고 안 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좋은 일을 하면서도 싸우지요. 내 방법으로 하냐, 네 방법으로 하냐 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선한 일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죄의 욕심이 있기 때문이지요. 좋은 일 가운데도 질투가 있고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는 이기심이 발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지요. 이렇게 죄 짓는 인간이 오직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그 길 외에는 성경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5절에 보니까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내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마태복음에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에게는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5절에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없다는 말은요, 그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 백부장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신다. 자, 그럼 누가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은 죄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왜요? 그가 자기 죄값으로 죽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자기 죄값으로 죽어야 할 뿐 남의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가 없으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정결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 안에는 죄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6절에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죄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빛 속에 어둠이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을 볼 때마다 하는 말, 왜 나를 괴롭게 하냐라고 이야기하죠. 귀신들도 예수님만 보면 질겁하며 예수님의 이름만 들어도 통곡하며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죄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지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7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 선택과 결단이 우리에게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짓지 않을 수 있는 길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걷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죄 지지 않을 수 있는 원리와 방법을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겠다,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그 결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있기를 끊임없이 추구하며 나아가지. 아멘. 우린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7절 8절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 오늘 우리에게 부탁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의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더 이상 죄의 자녀가 아니라 의의 자녀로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의 유혹 가운데 오늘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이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끌어당기는 유혹 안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마귀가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 지을 계획이 있다면 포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죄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요, 처음부터 범죄한 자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으면서 어쩔 수 없이 끊임없이 범죄하는 죄가 있다면 당장 끊으시기로 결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끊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로 결단하면 우리는 그 어떤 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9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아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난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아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누리며 죄 가운데 승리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렇게 승리하시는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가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혹 많은 시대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를 죄의 자녀로, 죄의 종으로 끊임없이 끌어당기는 이 세상의 유혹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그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쫓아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죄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